자, 이제 기술적인 질문을 좀 하겠습니다.
네.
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그 장비들이 좀 특수 장비잖아요.
네네.
저희는 이제 뭐 일반적인 보강하는 업체들은 슬라브가 쳐져 있더라도 밑에 수평을 잡고 공사를 해서 뭐 말 그대로 이제 본드, 뭐 주입제, 에폭시를 가지고 본딩 역할을 하는데, 우리는 어떻게 좀 H빔 시공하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.
일단 저희는 유압잡기를 사용하는데 또 양중 플레이트라고 저희가 특허 장비가 있습니다. 일단은 H빔을 체인으로 도르래 형식으로 끄집어 올리는 상태에서 유압잡기, 보조잡기를 해가지고 슬라브를 밀어 올립니다. 그러면서 슬라브의 처짐도 잡을 수 있고요.
네네.
그렇게 해서 anchoring으로 해서 일단 고정을 시킵니다. 네, 고정을 시켜 상태에서 그런 상태에서 기둥을 세웁니다. 네.
그러면 우리는 이제 슬래브도 anchoring을 하고, 그 다음에 H빔도 타공해서 anchoring을 하고, 그럼 진짜 물리적으로 물성이 다른 두 개의 부재를 붙여주는 거거든요. 그런데 일반적인 구조 계산에는 이거를 이제 할 수 있는 업체가 있고 할 수 없는 업체가 있다 보니까 H빔을 그냥 슬라브 밑에다 대놓고 실링하고 에폭시 주입만 하라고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문제는 뭐냐면 물리적으로 이 슬라브랑 그 빔을 잡아줄 수 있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클램프들이 없어요.